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얼하롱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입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오토바이 사고 때문에 지금 이쪽 치아를 전부 지금 발치를 좀 했고요. 또 뼈 이식 수술이랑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어서 부득이 지금 이제 마스크를 좀 쓰고 방송을 하고 있는 점 여러분들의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은 저희한테 이제 차량 예약을 하신 분들 또는 이제 뭐 크루즈를 예약하시면서 이동 차량을 같이 예약하신 분들, 공항 픽업 sending 서비스를 예약하신 분들 중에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뭐 기사님이 한국어를 할 수 있나요? 기사님이 영어를 하실 수 있나요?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저희한테 많이 하세요, 생각보다. 근데 기사님들이 대부분 보면 조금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? 공부를 많이 안 하신 분들? <laughs> 좀 얘기가 좀 그런가? 어쨌든 이제 좀 그 공부하고는 별로 인연이 없는 분들이 많이 기사님들을 하세요. 이제 운전기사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운전기사가 그렇게 고소득 직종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일반적인 직장에 들어가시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이나 한국어 하시는 분들이 그 차량 운전기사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기사님들 대부분은 베트남어로만 소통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기사님이랑 어떻게 소통을 할 수 있느냐? 뭐 구글 번역기나 뭐 파파고 번역기 앱을 통해서 이제 소통을 하실 수 있는데, 그걸 이제 또 영어로 해서 <laughs> 보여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네. 그러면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뭐 글씨야 그림이야 뭐 이렇게 보신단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역기를 쓰실 때는 반드시 베트남어로 해서 번역을 하셔야 되는데, 베트남어가 되게 웃긴 게 그 주어가 없거나 이러면 잘 번역이 잘 안 돼요. 엉뚱한 얘기들을 막 오번역을 해가지고 보여주기 때문에, 아, 배 아파 죽겠는데, 뭐, 아, 나 쉬마려 죽겠는데 이러실 때는 그냥 저희한테 연락을 <laughs> 하시면 돼요. 저희한테 연락해서 저희 좀 화장실이 좀 급하니까 화장실 좀 들려달라고 해주세요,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연락을 할 거고, 아니면 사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어만 한국어로 화장실 해서 베트남어로 이렇게 번역해 가지고 기사님께 보여주시면 그 정도는 네, 번역기가 잘 합니다. 그러니까 구글이랑 뭐 파파고 이런 앱이 있겠죠. 자, 이제 그런 거 말고 뭐 기사님이 너무 이제 운전 중에 집중 안 하고 영상을 자꾸 본다, 또는 뭐 자꾸 전화를 한다, 자꾸 메시지를 보낸다, 이럴 때에는 사실 여러분들의 안전과도 이건 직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기사님께 직접 뭐 막 번역기 써가지고 너 운전하는데 왜 자꾸 영상 봐, 운전 똑바로 안 해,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예, 이제 그러실 때는 저희한테 슬쩍 메시지를 해주세요. 그럼 저희가 기사님한테 이제 최대한 부드럽게, 네, 부드럽게 기사님한테 연락을 해서 너 다음부터 네 차 안 가, 부드럽게 이제, 네, 절대 협박성 이런 거 아니고 강하게 저희는 얘기 안 합니다. 부드럽게. 네, 뭐 또 그러면 너 진짜 작살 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연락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이제 좀 이슈 사항이 있을 때는 항상 저희하고 소통하셨던, 네, 저희하고 이제 계속 그 소통하고 이제 채팅하셨던 채팅방에다가 메시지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즉각적인 해결을 해 드립니다. 네, 그래서 기사님들이 영어가 안 된다, 한국어가 안 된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. 물론 이제 저희한테 예약하신 차량의 경우에요, 여러분들 그랩 타고 가시다가 저희한테 연락을 하시면 저희 업무 마비됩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저희하고 이제 저희한테 예약을 하셔서 이용하시는 차량의 경우에는 모든 소통을 저희를 통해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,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여러분들 이동하실 때 타시는 차량, 네, 차량에 대해서 크루즈 리무진, 또 저희 스테이하롱 셔틀 리무진, 단독 차량까지, 네, 이렇게 한번 각각 나눠서 또 설명드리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왕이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까지 좀 눌러주고 가시면, 네, 네이버에서 검색하세요. 스테이하롱입니다. 네, 하롱베이 크루즈 전문여행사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